언니 나름 쉬워. 그렇지, 나름 쉽긴 하지. 근데 내 손 작아. 와.
또 인도네시아 팬들도 무료로 초청을 해서.
오늘 서브 에이스 기록하셨는데
사실 할 줄은 몰랐는데 하게 돼서 조금 놀랍고 조금 좋은 것 같고요. 저 이제 목표를 15개로 했는데 그걸 오늘 딱 채워가지고 이제 20개로 늘릴 예정. 시즌 시작하기 전부터 감독님께서 계속 쓸 거라고 하셔서 준비를 계속 했던 것 같고요. 근데 그 기회를 잡으려고 열심히 연습도 하고 있는데 연습한 만큼 나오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처음에 할 때는 토스 공략을 잘 하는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멀리 멀리 라인 쪽으로 때리는 걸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고 싶은 복 <laughs>
20개?
이건 뭐고 이건 뭐예요?
많으셨습니다.
잘 나오는 걸로 해주세요. 이게 좀 뽀얗게 나오던데.
왜냐면 위에서 아래로 찍어드려야 됩니다.
네.
팀 분위기 어떤지 한번.
팀 분위기 너무 좋고요. 근데 저희는 솔직히 연승에 연연하고 있진 않고 그냥 한 게임 끝나면 그날 이긴 거 끝. 다음 경기 끝나면 그날 이긴 거 끝. 약간 이런 식이어가지고 연승보다는 약간 다음 경기가 중요하니까 바로 다음 경기 생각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공격 성공률이 엄청 나셨는데.
블로킹을 못했어요, 근데. 와, 진짜 열받아가지고. 그냥 저번 경기에는 공격이 안 됐고 블로킹이 잘 됐는데 이번 경기엔 또 공격은 잘 됐는데 블로킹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다고. 이게 계속 완벽해지려고 노력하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다음 경기에는 꼭 두 개 다 잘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전략 분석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상대가 누가 어딜 때리면은 막자 하는 약속이 있었는데 블로킹이 오늘 그게 좀 잘 안 지켜져가지고 잘 못한 것 같고 공격은 혜선 언니가 믿고 올려주면은 그냥 자신 있게 때리자 해가지고 때렸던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이 우리 혜선 언니가 어떤 언니인지.
아, 너무 믿음직하죠. 제가 안 되는 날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인터뷰하고 있잖아요.
저희 선수들끼리 똘똘 뭉쳐서 잘 이겨낸 것 같고 일단 이겼다는 거에 너무 기쁜 것 같아요.
저 얼굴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아까 너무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경기 중에 흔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흔들리지 않는 멘탈의 비법이 있을까?
아니요, 사실 안 흔들린 게 아니고 제 개인적으로도 오늘 경기를 하면서도 초반에 많이 흔들렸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도 어찌됐든 선수들끼리 잘 이겨내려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흥국전 2연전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네. 여태까지 페퍼전을 준비했다면 이제 또 여기서 이제 숙소에 돌아갔을 때부터는 다시 이제 흥국전을 준비하고 뭐 흥국전은 또 감독님의 전술을 짜시면 이제 거기에 저희는 또 맞춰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여기서 이긴 거는 기뻐하고 다시 돌아가서 다음 경기 준비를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명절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건강하시고, 그리고 저희는 명절이지만 저희는 경기를 계속 하거든요. 경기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경기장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혜선 언니가 어떤 언니냐고, 제가 안 되는 날에도 좀 많이 믿어주고 올려주는 편이고, 제가 자신감이 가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혜선 언니가 와가지고 나 너 그래도 올려줄 거니까 준비해, 약간 이런 말 진짜 많이 하거든요.
나만 아는 혜선 언니의 비밀.
나만 아는 혜선 언니의 비밀?
우리 팀이 다 알까? 비밀이 없다 이거죠.
아, 비밀.
비밀이 없. 혜선 언니 오크베리. <laughs> 그 아사이볼 파는 거 있잖아요.
네네.
혜선 언니가 그걸 처음 먹어본 거예요. 완전히 눈이 돌아가지고 잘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은 별명이 오크베리가 돼.
진짜 맛있어.
어머, 오크베리 너무 잘했어.
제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무슨 이제 내기를 했었는데 져가지고 사러 가야 돼.
<laughs> 오크베리 사러 가요.
근데 맛있게 먹자. 내가 사줄게.
아, 그러면 오늘의 오크베리는 누구예요?
<laughs> 오크베리가 좋은 거야.
아니 근데
오크라는 뜻이 뭔가 약간 그러잖아. 근데 나는 오크베리 너무 좋아하니까 오크베리가 너무 좋은 거야. 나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뒤에 베리를 꼭 붙여줘야 돼. 오크까지만 하면 안 돼.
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모두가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했는데 초반에 좀 안 좋은 경기력으로 풀어나갔지만 그럼에도 이대로 보러 오신 분께 실망을 드릴 수 없지 않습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서 저희가 계속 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결과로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지금 2와의 격차도 많이 좁혔는데,
솔직히 승점이나 뭐 연승 이런 거를 생각하기보다는 다음 경기가 또 흥국이고 그렇다 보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흥국의 경기를 집중해서 좀 맞춰서 연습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지금 여자부 세트 1호
리빙 레전드. 이럴 때 쓰는 말 맞죠?
나 살아있잖아.
살아있는 레전드.
<laughs> 제가 리빙 레전드가 계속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세요? 네.
새해 복 많이.
<laughs>
네, 맞아요.
세뱃돈 입금하세요. 3333.
진짜 그건 아니지. 후보라 사과해.
감사합니다.
룸메이트 누구세요?
효서요.
만약에 조카다 하면 얼마 정도 용돈을?
네. 뭐 원하는 거 다 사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지금 저희 조카가 초딩이랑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요? 저랑도 나이 차이가 꽤 나니까 세뱃돈? 한 10만 원 정도 주지 않을까요? 근데 사실 전 지금 세뱃돈을 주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카들한테 원하는 거를 차라리 사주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요즘에 조카들이 뭐 사준다 해도 괜찮다 해요. 언니, 엄마한테 교육받아가지고.
룸메이트 받고 싶은 용돈 금액.
저 혼자 써요, 다. 누구한테?
누구든한테. 용돈 안 받으신 지 오래된 거 아니에요?
저요?
누가 주는데요? 누가 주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원하면 줘요?
나이에 따라 다르지. 어릴 때부터 돈의 맛을 알게 하면 안 돼.
최대가 얼만데?
최대 없어요.
그냥 사달라는 걸 사줄 수 있지.
약간 네.
용돈이라고는.
나 현금.
돈 많은데.
아, 언니 나도 잘못. 그래서 얼마?
사달라는 거 사줄게요.
아니, 나 현금. 저는 100만 원이요. 저는 너무 사람이
그러면 저는 1억이요.
설날 두 번 치러다가 집 한 채 살 수 있겠어요.
네.
저 은진 언니요. 제 조카요?
네. 줄 수 있는 용돈 액수.
제 조카는 지금 다 6, 7살 정도니까 그쯤이라 생각하면은 한 5만 원에서 7만 원?
7만 원 정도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다 사줄 수 있어요?
아, 사줄 수 있죠. 언니가 저보다 잘 벌잖아요.
몇 살이에요?
그거는 이제 설정해 주시면 돼요.
애기면 많이 안 주죠. 많이 주면 어차피 엄마한테 뺏기니까.
어느 정도까지 안 뺏기는 금액이라고 생각?
1,000원짜리로 주면 안 뺏기지 않을까요? 1,000원짜리로 10,000원? 안 뺏길 수 있어요.
승주 선수는 효서 선수한테 뭐 다 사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다 살찔 수 있는데 어리면 엄마한테 뺏기니까.
Terima kasih juga buat fan-fan dan yang nyelenggara apa yang bikin acara ini, terima kasih banyak. Aku bangga terus bisa bawa nama Indonesia juga, terus bisa ngundang orang-orang Indonesia, jadi hubungan Indonesia sama Korea jadi bagus kayak gitu. Aku seneng banget di MEGA Day ini dan tentunya aku bisa menang juga hari ini sama teman-teman aku, jadi kasih hadiah sebelum mereka pulang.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et's go 정관장 정관장 스파크스여 오, 승리를 위해 또 달리는 거야. 오.